안녕하세요, 헐랭어디 헐랭입니다. 자, 오늘도 맛있는 집 찾아 삼만리 봉담의 정프로 해물칼국수 집에 왔습니다. 이 해물파전이 또 특이하게 나온다 해가지고 저희가 한번 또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싶어서 왔어요. 과연 어떻게 나오는지 너무 궁금하고, 해물칼국수가 또 너무 맛있다고 하는데 문어가 들어간 해물칼국수 한번 시켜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시고요. 오늘도 시작하겠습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헐랭와이프 별이입니다. 오늘은 바다의 맛을 느낄 수 있는 정프로 해물 칼국수집에 찾아왔습니다.
토토. 와, 깡패인데 자기야? 어? 전복이나 이런 것만 익히면 되네. 와, 저기 문어 있고 낙지도 있어, 낙지.
안에 뭐 새우, 버섯, 홍합, 조개 종류가 어마무시하네.
응? 어, 오징어도 있어, 오징어. 아니야, 이거는 저 칼국수가 아니라 저거 같아. 해물탕. 조개도 엄청 많아.
조개 봐, 조개. 와. 음. 어, 이게 되게 특이한 튀김전.
해물 튀전.
튀전. 어떤 맛이야?
완전 파전도 아니고 완전 튀김도 아니고 정말 튀기전이 맞네.
어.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튀김전. 음, 튀김인데 약간 눅눅한 전? 근데 어, 새로워요. 한번 먹어볼게요. 와, 이거 솔직히 해물칼국수가 해물백탕 느낌이에요. 와, 진짜 해물 엄청 많습니다. 문어 해물칼국수를 시켰거든요. 문어가 음, 너무 너무 많고 국물. 아, 국물 진짜 미쳤다. 와, 이거 국물 맛 없으면 이건 말이 안 된다, 진짜. 와, 이건 백합. 백합도 있고요. 저는 약간 성격이 이런 거를 다 이렇게 골라내고 먹어야 되는 성격이 약간 그래가지고 열심히 골라내고 있습니다. 뭐 야채도 많이 들어가 있고, 새우, 여러분, 새우. 새우도 튼실하게. 새우 먹고 먹어야지. 음. 국물 먹어봐, 대박이야. 해물탕 국물이지, 해물탕. 아우, 아우, 해장되는 맛. 그지? 자, 전복 한번 드셔봐요, 전복.
아, 와우.
진짜 완전 해장되는 맛. 술 먹고 다음날 오면 대박이거든?
전복.
이 인분 조개양 보세요. 와, 이 인분 조개 이만큼 들어와. 와.
조개, 조개, 조개.
이거 조개. 와. 조개, 산더미 조개. Good.
와, 칼국수 먹어볼까요?
자, 칼국수를 넣고,
집게도.
그 모래시계를 이렇게 뒤집습니다.
모래시계, 모래시계가 다 돼야 먹을 수 있다 그랬어요. 불 끄고 하고 있습니다. 약간 설익었는데?
그래?
이런 걸 좋아하나? 사람들이? 이 안에 보십시오, 막. 아직도 조개랑 우리가 까놓은 게 많이 있습니다. 뜨거워요. 조심해야 돼요.
면 더 익혀야 되지.
아니야, 맛있어. 딱이야. 익었는데 약간 꼬들한 거 있지? 어, 맛있어.
맛있다고요?
음. 난 지금 면이 딱 좋은데? 이 해산물이 들어간 국물에 칼국수를 먹는다. 음. 딱 탱글하지? 근데 칼국수가 탱글해요. 그러니까 톡 터지는 느낌이 아니고 탱글탱글하다. 어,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엄청 탱글탱글합니다. 으아. 음. 아, 맛있다. 야, 국물이 대박이다, 진짜. 소주, 소주각인데, 완전히. 아. 후추는 어떠냐, 맛있어.
아, 역시. 칼국수에 후추를 넣어야 돼, 그지?
음.
아.
아, 국물 진짜 미쳤다. 불어야 돼, 불어야 돼. 끝까지 잘라, 안 잘라 먹는 우리 샛별이. 면치기의 다리.
어.
겉절이도 맛있어.
음.
자, 칼국수. 넣고, 국물에 아직도, 아직도 해산물 천지예요. 해산물 천지, 해산물 천지.
와, 와, 어, 진짜 맛있어. 음. 아, 이거 해물칼국수 미쳤어, 미쳤어. 와. 아이고, 오늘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늘 어떠셨어요?
국물 너무 시원하고 해산물 양도 엄청 많고 다 좋았어요. 근데 솔직히 해물 티전?
어, 티전은 조금 아쉬웠어.
그거는 네, 좀,
바삭하지도 않고 전도 아니고 약간 애매한 버전?
네, 음,
그래서 저희 입맛엔 조금 안 맞았지만 그때 일단 중요한 거는 해물 칼국수가 대박입니다.
네. 칼국수.
대박. 진짜 면도 너무 탱글하게 맛있고 완전 강추다. 그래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에 맛있는 집 가서도 맛있게 어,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